본의원이 국정원 불법계엄 직후 실제 계엄사와 합수부 등에 협력하려 했다는 여러 제보를 받았고 비상계엄 선포 시 땡땡국 조치사항이라는 제목의 문서를 생산했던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 문서의 주요 내용은 국정원 해당국 직원 80여 명을 계엄사 및 합수부 등에 파견하는 방안에 대한 검토였습니다. 계엄사에는 연락관을, 합수부에는 조사관을 파견하고 전시 중앙합동정보조사팀을 5개조 30여 명으로 꾸려 주요 내용을 부여한다는 내용도 담겨 있었습니다. 10여 명으로 꾸려지는 1개조는 당정 고위 간부, 특수부대 게릴라, 침투 간첩 등을 담당하고 1개조는 이탈 주민을 담당하기로 하는 등 매우 구체적인 업무 계획도 세웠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심지어 해당 문건에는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이관으로 현행법상 국정원 직원은 수사가 불가능하나 임시특례법을 대통령령으로 제정하여 이를 가능하게 하는 방법이 있다는 내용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수상한 것은 이 문서의 작성 시점입니다. 국정원의 보고에 따르면 해당 문서는 불법계엄 당일 23시경부터 작성을 시작해 최종본을 12월 4일 새벽 1시경 컴퓨터에 저장했다고 합니다. 문서 작성을 시작한 시간은 하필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직후이자 조태용 전 원장이 대통령실에서 열린 가짜 국무회의를 다녀온 직후이며 홍장원 1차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싹 다 잡아들이라는 명령을 받은 후입니다. 홍장원 1차장이 여인영 방첩사령관으로부터 체포 대상자의 명단을 들었다고 주장한 시간이 공교롭게도 그날 밤 11시 즈음이었습니다. 심지어 문서 작성을 시작하던 그 즈음에는 조태용 전 원장 주재로 고위직 회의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조태용 전 원장이 대통령실에 가서 내용을 알 수 없는 문건을 들고 나오고 홍장원 전 차장이 대통령의 전화를 받고 심지어 국정원의 핵심 부서에서 기다렸다는 듯이 계엄사 및 합수부 파견 계획을 세웠다는 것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대체 이 문서는 누구의 지시로 만들어졌는지 누구에게까지 보고되었는지 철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불법계엄 당일 18시 이후 국정원에 출근한 인원의 규모가 상당했기 때문입니다. 30%에 달하는 인원이 당일 계엄 선포 이후 재출근했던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상당한 규모로 앞서 말씀드린 문서의 실제 집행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는 의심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